내가 3억 5천 주고 샀어, 땅을.
19년 전에?
어.
어마어마한 거 아니야?
지금 엄청
큰 돈이잖아. 지금 3억 5천이야.
19년 됐는데도.
아, 그거 받을 수 있대?
지금도 3억
안 떨어진 게 어디야?
그것도
재주다.
근데 신기하다. 18년이 지났는데.
내가 왜 그런지 얘기해줄게. 내가 왜 그런지. 이게
야, 들어보자, 들어보자.
이 땅이 왜 그런지 얘기해. 이렇게 돼 있잖아. 어? 그러면 내 땅이 이렇게 있단 말이야. 어? 대로변이야.
좋은 위치네.
괜찮은데?
여기 왕복 2차선 이게 지나가고 이렇게 지나가.
대박인데 식당이 되고.
그리고 옆에 막 여기 이렇게 커피숍도 있고 막 이렇게 있어.
그래.
근데 이렇게 있잖아.
완전 좋은데?
그렇지.
요만큼이 남의 땅이야.
그렇지. 그걸 사야 돼.
이 뒤가 내 땅이야. 이 사람이 안 팔면 내 땅은 쓸모가 없는 거야.
그런 게 있어?
이걸 나중에 알았던 거야. 이건 우리 거보다 더 비쌀 거야.
그럼.